쿠크님, 좋은 머신 쓰는 게 좋은 몸 만드는 지름길인 거 인정하시나요? 절대 아니죠. 좋은 머신을 저도 되게 많이 써봤어요. 그러니까 독일산, 뭐 짐80, 사이벡스, 해머스트렝스, 노틸러스 뭐 이런 되게 좋은 머신들 써봤는데 실제로 해외 머신이 잘 안 맞아요. 왜냐하면은 그 해외 머신이 서양인들 골격의 표준으로 따놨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허리가 길고 여기 또 좀 살짝 짧아요. 다리도 짧고 허벅지도 짧아. 그러니까 내 기준에는 사실 잘 안 맞아요. 그래서 그 머신이 좋은 걸 쓰는 것보다 내 체형에 잘 맞는 머신을 고르는 게 엄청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머신 막 외국산이래 그럼 좋은 건 줄 알죠. 절대 아닙니다. <laughs> 보통 이제 베어링이나 이런 그 당기거나 밀 때 부드러운 거는 자재의 부드러움보다 기름칠을 얼마나 잘했느냐가 훨씬 중요해요. 그래서 머신 같은 경우에는 기름칠 잘 된 거, 그러니까 부드러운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내 골격과 그 머신이 잘 맞는지를 내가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운동 능력이 어느 정도 생겨야겠죠. 그리고 이제 요즘에 국산들을 보면 대부분 외국 머신들을 거의 그 구조적으로 카피해서 만들기 때문에 이제는 국산과 외국산의 차이는 없다. 저는 이제 그렇게 봐요. 오히려 이제 국산이 한국 사람들 몸에 조금 더 잘 맞게 세팅이 돼 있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리고 뭐 운동이라는 건 아시잖아요. 뭐 머신 좋은 거 쓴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고 내가 그걸 잘 컨트롤을 해야지 좋아지는 거예요. 다리 길이가 다르신 분들, 신발에 깔창을 넣어서 운동하는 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다리 길이가, 이거 많이 얘기는 하는데 다리 길이가 선천적으로 다르신 분들 있거든요. 어렸을 때 다리가 부러졌거나 뭐 이런 사고를 통해서 다리 길이가 다른 분들, 아니면 태생적으로 다리 길이가 다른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그 깔창을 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뼈의 길이가 다른 게 아니라 내 습관에 의해서 다리 길이가 달라지는 경우도 굉장히 흔해요. 이런 경우죠. 내가 이렇게 짝다리를 맨날 잡아요. 짝다리를 잡아. 앉아있을 때도 이렇게 맨날 앉아있어요. 이렇게 해서 서 있으면 다리 길이가 달라져요. 한쪽 골반이 올라가면서 다리 길이가 달라지기도 하고, 어깨에 의해서 달라지기도 하고, 발바닥에 있는 그 족궁을 내가 잘못 써서 다리 길이가 달라지기도 해요. 이렇게 기능적으로 내가 다리 길이가 달라진 경우에는 깔창을 쓰는 거는 저는 반대합니다. 그래서 다리 길이가 무엇 때문에 지금 내가 다른 것인지에 대해서는 한번 정확히 확인하실 필요가 있어요. 벤치프레스 도중 과도한 무게 설정으로 AC 조인트에 부상을 입은 케이스인데요. 제 스스로 AC 조인트의 데미지를 최소화시키는 방법을 찾아보니 그립 넓이를 좁게 잡고 이완 시에 가동 범위를 최대한으로 주지 않고 적정거리 교정을 최대한으로 주지 않고 적정선까지 내리고 올리는 방법으로 바꿨거든요. 이게 맞는 걸까요? 통증의학과 의사한테 물어봐도 잘 모르더라고요. 일단은 부상이 어느 정도인지, AC 조인트는 이 clavicle과 acromion process가 만나는 지금 요 부위거든요. 이 clavicle 끝나고 이 부위. 근데 이게 보통은 교통사고 같은 부상 있죠. 쇄골이 이렇게 콱 눌려가지고 손상을 입는 경우, 그러면은 acromion process랑 clavicle이 만나는 요 구간이 밀리면서 부상을 입는 경우가 많고, 벤치프레스 할 때는 근데 사실 진짜 무겁게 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부상이 쉽지는 않은데, 그래서 일단은 그 부상이 회복이 됐는지 안 됐는지가 1번이겠죠. 파오님이 만약에 그 부상이 회복이 안 된 거면 일단 쉬어야 돼요. 그 방법을 달리해서 한다 그래도 프레스 운동은 잘 보세요. 프레스 운동은 반드시 쇄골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쇄골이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구간이 생겨요. 왜냐하면 견갑을 뒤로 세팅해놔도 보세요. 쇄골이 여기 있죠. 내가 패킹을 해요. 그럼 쇄골이 뒤로 이동하는 거거든요. 쇄골이 뒤로 이동해요. 근데 쇄골이 뒤로 이동한다는 건 AC 조인트의 신장성인 신장 그 장력을 발생시키잖아요. 그러면은 부상이 악화될 가능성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염증이 가라앉을 때까지는 쉬는 게 좋은 거고, 염증이 다 가라앉고 나서는 아마 정상적인 프레스를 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 제 의견은 쉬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고요. 영어떼기님, 등 기둥 만들 때 제일 추천하는 운동이 뭔가요? 그러니까 등 기둥이 근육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승모근이거든요. 승모근 중부랑 승모근 하부. 그러니까 승모근 중부랑 승모근 하부가 제일 발달되는 거는 견갑이 앞에서 뒤로 많이 움직이는 운동이 승모근 중하부를 자극을 많이 하고요. 하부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뒤로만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누르는 것까지 더해줘야 돼요. 승모근 하부는. 중부는 이제 앞뒤로만 세게 움직여도 승모근 중부가 발달이 되고요. 네, 그럴 경우에는 이제 로우 같은 운동이 되겠죠. 제일 대표적인 거. 로우를 가동 범위를 견갑을 빼서 길게 하는 방법. 앞으로 길게, 뒤로 길게 이렇게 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데드리프트 같은 운동. 우리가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 굉장히 고중량으로 이렇게 매달 수 있죠. 그러면은 그 승모근 중부 그리고 하부에 신장성 수축을 만들어낸 상태에서 가슴을 열면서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하면 견갑이 늘어났다가 안으로 모이는 장력을 아주 고중량으로 넣어줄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흔히 등 기둥이라고 얘기하는 승모근 중부와 승모근 하부에 어느 정도의 타겟팅을 줄 수가 있습니다. CTA님, 스쿼트 시 발을 많이 벌리면 편하긴 한데 대퇴사두를 타겟하면 최대한 11자로 보폭을 줄여라던데 스탠스의 기준이 있을까요? 자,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기준은 존재는 해요. 그러니까 어떤 기준이냐면, 야, 이거는 이제 약간 과학 시간. <laughs> 우리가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의 넓이를 어떻게 세팅을 하느냐. 스쿼트를 할 때 이제 보폭을 일반적으로 11자가 아니라 약간 바깥으로 돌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발이 11자가 아니라 살짝 바깥으로 돌리라 그래요. 이거는 이 정강이의 구조 때문에 그래요. 무릎이라는 걸 우리가 구부렸다가 피게 되면 그냥 무릎 관절이 이렇게 경첩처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이 tibial이라고 하는 이 정강이 뼈는 바깥으로 회전이 됩니다. 이렇게 피면서 이 뼈는 약간 이렇게 회전이 돼요. 바깥으로. 그리고 얘는 펴질 때 약간 안으로 회전이 돼요. 그러니까 서로 얘는 바깥으로 회전되고 얘는 안으로 회전되고 약간 이렇게 도라이버가 돌아가는 이런 느낌으로 움직이거든요. 그거를 이제 screw home mechanism이라 그래서 우리가 다리를 구부렸다 피는 과정에서는 안에서 위 뼈와, 그러니까 이게 허벅지 뼈예요. 이거는 정강이 뼈. femur라 그러고 femur랑 tibial이 이렇게 돌아요, 서로. 근데 다리를 필 때는 얘가 약간 바깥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의도적으로 발끝을 약간 바깥으로 돌리고 하는 거예요. 그 각도는 뭐 사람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대략적으로 한 20도, 15에서 20도 정도 약간 바깥을 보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11자로 하면 허벅지에 타깃이 되는 게 아니라 무릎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은 동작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넓이는 내 골반, 그러니까 내 고관절이 껴있는 greater trochanter라고 그러는데 대전자 넓이 정도로 벌리고 발끝은 바깥으로 한 15도 정도 살짝 돌린 상태로 들어가는 게 이론적으로는 가장 좋다. 그래서 11자로 들어가면 내 무릎 입장에서는 회전이 제한되기 때문에 무릎에 과부하가 걸릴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편집하면서 여기다가 그 그림을 좀 삽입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11자로 하는 건 그렇게 추천되어지진 않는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네요. 쇄골의 안정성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조사님, 쇄골의 안정성이라는 거는 쉽게 생각하면은 쇄골이 있죠. 쇄골 같은 경우에는 이 흉골하고 견갑하고 관절을 이루고 있고 얘를 안정적으로 지지하는 거는 쇄골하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쇄골하근이 어떻게 보면은 이 쇄골의 안정자로서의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너무 가지도 못하게 하고 이제 제어도 하고 안정성을 제공하기도 해요. 그래서 쇄골하근을 이렇게 컨트롤 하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제 당연히 승모근하고 삼각근도 붙어 있죠. 일로 가면 이제 승모근하고 삼각근, 뭐 대흉근도 붙어 있고, 이 지금 흉쇄유돌근부터, 그러니까 잘 보면은 쇄골에 붙어 있는 애가 흉쇄유돌근, 승모근, 삼각근, 대흉근, 쇄골하근. 이게 좀 대표적인 근육이죠. 얘네들을 이 레벨을 맞춰야 돼요. 흉쇄유돌근의 텐션, 상부 승모근 앞자리, 이 쇄골지의 텐션, 삼각근 전면의 텐션, 그리고 대흉근의 텐션. 얘네들의 레벨이 어느 정도 맞아지고, 그리고 쇄골을 뒤쪽으로 당기는 애들도 있겠죠. 위로 올리는 애들도 있고 내릴 수 있는 애들도 있고, 이 전방위적인 방향성의 힘이 어느 정도 맞아지면은 쇄골은 안정성이라는 걸 찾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조금 키로 작용하는 게 쇄골하근이에요. 이론적으로는 쇄골하근이 쇄골의 안정자 역할을 하니까. 그래서 사실 이런 질문들 있죠. 어디에 안정성을 어떻게 키울까? 이런 거는 그 뼈가 움직이는, 그 뼈를 움직이게 하는 모든 근육을 다 체크해 보긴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저희처럼 조금 이 해부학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사람들은 그거를 빠르게 그냥 타타탁 이렇게 만져보고 힘 테스트 해보고 그럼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운동을 좀 공부하시는 분들을 찾아가시면 아마 빠르게 캐치를 하실 겁니다. 일반 구독자, 저는 솔직히 상상도 못했어요. 제가 굉장히 성격 자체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잘 섞이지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너무 감정적으로 치우친 거 이런 거를 못 봐요. 그러니까 왜 보통 사람들은 감성적으로 이렇게 모이잖아요. 아, 막 저 사람들 막 너무 불쌍해 막 이러면서 보통 저는 이렇게 얘기하죠. 좌파의 특성이라고 얘기하는데 감성적이지 못하고 팩트를 중요시하는 약간 그런 성격이다 보니까 많은 이렇게 친구들하고 이렇게 섞였을 때도 저 새끼 이상한 헛소리 하네 그러면은 그냥 바로 얘기하고 <laughs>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 친구도 사실 많지 않고, 그런데 이제 유튜브로 하게 돼가지고 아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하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 덕분에 지금 이렇게 10,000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의 구독자분들이 생겼고, 그리고 이거 지금 라이브 방송하면서 지금 오늘 5만 3천 원이에요. 이게 지금 5만 3천 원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후원까지 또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정말 기분이 좋네요. 어제부터 기분이 정말 너무 좋아요. 오늘도 이렇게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영상 이제 요약을 해서 다시 또 올리도록 할게요.